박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전기차의 가장 큰 약점, 바로 차 바닥에 깔린 배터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접수된 전기차 배터리 손상 사고가 무려 405건이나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건 단순한 고장이 아니라 차량 전소, 전손 처리, 수천만 원대 수리비로 이어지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도로 위 작은 돌멩이 하나가 여러분의 전기차를 고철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전기차는 구조적으로 차체 하부에 대형 배터리가 깔려 있습니다. 내연기관차는 오일팬이나 머플러가 긁히면 수십만 원으로 끝나지만 전기차는 곧바로 수천만 원짜리 배터리가 손상됩니다. 방지턱 하나, 도로 위 작은 볼트 하나가 곧바로 거대한 폭탄을 건드리는 셈입니다. 삼성화재 교통안전문화연구소가 최근 3년간 접수된 전기차 배터리 손상 사고 405건을 분석했습니다. 무려 10건 중 9건이 주행 중 발생했으며 그중 42%는 도로 위 낙하물이나 돌멩이와 부딪히며 발생한 사고였습니다. 전기차의 가장 큰 적은 다른 차량이 아니라 도로 위 작은 장애물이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사고 후 대처입니다. 차량끼리 충돌한 사고는 97%가 즉시 보험사에 신고됐지만 배터리 충격 사고는 절반만 바로 신고했습니다. 심지어 4건 중 1건은 일주일 이상 지난 뒤에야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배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손상이 내부로 퍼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단순한 흠집 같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수분이 침투하고 전해액이 반응하면서 내부 셀이 부풀어 오르고 결국 폭발 위험까지 커집니다. 실제 피해 사례도 있습니다. 한 운전자는 방지턱을 넘은 뒤 이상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일주일 뒤 배터리 내부 단락이 발생했습니다. 수리비는 무려 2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다른 사례에서는 화물차가 도로 위 철제 파이프와 부딪힌 뒤 빗물이 스며들어 차량이 전소됐습니다. 이런 사례는 405건의 통계에 포함된 것 외에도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차종별로 보면 화물차가 전체 사고의 60%를 차지했습니다. 배터리가 외부에 그대로 노출돼 있어 충격에 특히 취약했기 때문입니다. 세단형 전기차 역시 지면과 가까워 작은 방지턱에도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SUV가 상대적으로 높다고 하지만 고속 주행 중 돌멩이 하나만 잘못 밟아도 금이 가는 건 순식간입니다. 여름철 장마 시즌은 특히 위험합니다. 충격으로 손상된 틈으로 빗물이 유입되면 내부 셀에서 합선이 발생합니다. 단순한 고장이 아니라 곧바로 폭발이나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해외에서도 작은 충격이 수분 유입으로 이어져 결국 차량이 전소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수리비입니다. 배터리 교체 비용은 수천만 원, 많게는 차량 가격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보험사 역시 감당하기 어려운 비용 때문에 전기차 보험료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결국 전기차 운전자들은 작은 충격 하나에도 파산 위기를 떠안고 도로를 달리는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작은 충격이라도 반드시 즉시 점검을 받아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초기 점검만으로도 수리비를 수백만 원 단위로 줄일 수 있지만 방치하면 차량 전체가 고철이 될 수 있습니다. 405건의 실제 사고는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가장 큰 약점은 바로 바닥입니다. 도로 위 작은 장애물 하나가 수천만 원짜리 배터리를 망가뜨리고 결국 운전자의 지갑과 안전을 위협합니다. 이 문제, 과연 제조사가 해결해야 할까요? 아니면 운전자가 감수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다뤄보겠습니다.